금지어?
우리가 생각할 때 하는 그런 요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자, 하나, 둘, 셋.
어.
하지 않는 게임이라고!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
쟁쟁.
리군.
지니.
인포 PD.
NIPD입니다.
우와!
자, 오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우리가.
반가워.
옷도 비슷해요.
맞아.
자, 그래서 자, 오늘 할 게임은 금지어 게임이에요. 금지어 게임.
오.
금지어 게임. 어 같은 걸 하지 말라는 거야.
금지어?
우리가 생각할 때 하는 그런 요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게임이에요.
말을 하지 말아라.
나 자신 있어.
우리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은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알려줄게. 돌아가면서 문제를 내는 거야. 6명이니까 3명씩 한 팀을 해가지고 팀별로 문제를 내. 그럼 팀 안에서 한 명은 출제자가 되고 두 명은 맞추는 거지. 출제자는 요 카드를 가져가가지고 여기서 두 장을 꺼내. 한 장씩. A 한 장, B 한 장을 꺼내. 자, 그러면은 이제 자기만 보는 거지. 뭐 조심스러운 스펀지 있으면은 요거를 내가 설명을 해. 아주 막 시끄럽지 않은 뭐 이거 되게 어렵다 이거 조심.
<laughs>
만화인데 밥이 붙은 만화 뭐 이런 식으로.
밥이 붙은
네 글자인데 뒤에 밥이 있어 뭐 이런 거. 할 수 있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해서 두 명이 맞추면은 우린 1점에 올라가는 거야. 근데 상대 팀은 우리가 그럼 이라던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할 때마다 1점씩 하나씩 올라가. 그럴 때마다 땡땡땡 이거 쳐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여기 누군가가 20점에 먼저 올라가면 그 팀이 이긴다.
확인.
라는 게임이고, 근데 여기에 규칙이 점점 추가가 돼.
규칙?
규칙이 추가돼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우리 팀이 잘해가지고 5점까지 먹었어. 그러면 여기 규칙이 딱 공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의성어 쓰면 안 돼. 이때부터.
이제는.
거기다 추가해서 또 더 올라가서 10점이 되는데 그러면은 팀원과 눈을 마주쳐야 돼, 말할 때.
부끄러웠겠다.
점점. <laughs> 아, 진짜. 눈을 멀리 마주치지 않아?
아, 그런가?
<laughs> 오케이. 자,
사람 눈 잘 못 봐.
아니, 이거 약간 더 있어야지, 하우스 룰이. 이렇게.
우리 팀 아니니까 괜찮아.
<laughs>
<laughs>
우리 팀도 아니었으면 좋겠다.
야!
<laughs> 뭐 이런 여기 오면은 뭐 색깔 이름 말하지 않기.
색깔 이름 말하지 않기.
그런데 자, 마지막에는 여기 느낌표가 있잖아. 요건 뭐냐면은 원래는 이제 말하는 사람만 이런 걸 안 해야 되는데 요거는 맞추는 사람도 이런 걸 하면 안 돼.
전체, 팀원 전체.
아.
자, 그러면은 하면은 또 상대편에서 띵 해가지고 이제 맞추는 거야. 자, 그런
이야.
어렵네.
게임입니다.
대환장 파티가 되겠군.
우리 할 수 있겠지?
아, 기대된다 근데.
잘 섞은 거지?
바로 갑시다.
우린
제발.
이거 버릴게.
버려, 버려. 자, 그러면 할지 어느 팀 먼저 시작할지. 자, 대표로 가위바위보!
좋아요.
이겼. 자, 저쪽 먼저 합시다.
오, 시작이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배려하는 척 하지 마.
<laughs> 아, 먼저 하세요.
누구부터 할까?
너가 졌잖아, 너부터 해.
그래.
<laughs>
After you.
아,
잘 맞춰야지.
준비 시작.
아무것도 없어.
뭐 비었어, 빈.
빈.
오케이. 그리고 초코
바.
뭐라는 거야?
빵집에 있어.
빵집에?
뭐가 있을까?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 초코
커피랑 먹으면 빵이 맛있지?
커피빈.
초코케이크?
아니
아니, 빵?
<laughs> 어?
초코? 너 빵집 안 가지?
이게 빵이 아닌가?
어?
이.
뭐라고?
잉?
말을 해.
이?
카페에 있는 초코?
이.
어머?
카페에 초코가 왜 있지? 초콜릿.
저, 그,
어? 너 디저트 모르지?
어, 디저트류긴 한데 이거.
어, 그래? 아, 그러면
초코 하면은 바로
오!
어.
나오는 건데?
그게 뭘까?
초코빵. 어, 초코빵? 초코 소라빵?
초코빵 뭐가 있어?
초코빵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초코.
이게 빵이 아닌가?
이게, 아니,
초콜릿, 라떼?
출제가 이상한 것 같아요.
라떼?
그냥 아닌데?
그냥,
아니 라떼는 커피잖아.
아닌데도 아니야.
끝,
근데 <laughs>
야, 나와봐,
종료. <laughs>
아, 내가 잘못 말했나?
나와봐, 나와봐. 오,
아,
아.
어렵다.
브라운이 어렵다.
어렵네.
와, 저거 진짜 어렵다.
이 브라운이 어려워.
아, 인정.
저거 진짜 어렵다.
아니 어떻게 하기가 좀
어.
저거 어떻게
애매한.
아니, 너가
설명해?
어려웠네.
브라운이랑 안 어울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아, 이거 지금
잠깐만 녹화 끊어봐. <laughs> 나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진짜.
<laughs> 원만한 합의 바랍니다.
근데 3분 먹었어.
아니, 안 중요해. <laughs>
준비 시작.
시작.
어,
두두두두두두.
아!
마음에 안 들어. 이 녀석
마음에 안 들어?
싫어.
어른한테
버릇없는,
버릇없어. 버릇없는.
다른 말로 이 녀석
화내는, 혼내는,
친절해.
아주
상냥해.
못된,
어?
예의 발라.
괘씸하구만.
아니
예의 발라.
괘씸한,
알려주지 마.
아,
버릇없는, 버르장머리
아주 그냥 이 녀석 그냥
어리석은?
예의 발라.
혼쭐 내는,
예의 없는?
장차 큰 어른이 되겠어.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비슷해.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비슷해?
비슷해.
큰 어른이 돼.
버르장머리 없는?
아니야, 세 글자야.
예.
자, 싸가지, 괘씸한,
조선 선비.
아!
이거 아니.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하지마.
버릇없는.
아, 안 돼. 어!
아!
아니, 그만, 그만, 그만.
어!
뭐라고 하지 마, 얼마지 마, 말하지 마, 그래, 말하지 마.
그냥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 안 하면 어떡해.
말하지 마.
어!
점수 내지 말자 그냥.
뭐야, 뭐야.
이거 뭐가 있지?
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뭐가 있지?
아니, 맞추면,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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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벌써, 와.
건방진.
건방지. 근데, 아, 이런.
아.
아쉽네.
우리 왜 둘 다 1점을 못 먹고.
아니야, 아니야.
우리 박빙인데?
재밌네.
자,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둘, 셋.
야! 하지 않는 게임이라고!
아, 이게 뭐야?
너 뭐해, 너 뭐해? 아니, 기다려.
너.
침착해. 침착해.
착해, 침착해, 응원해주고 싶어.
침착해. 침착하라고. 아니, 침착하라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우리 이 와중에.
말은 해야지.
그니까
아니.
그니까 그 어떻게 안타까워.
자.
잘하지 않아. 잘하지 않는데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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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못한.
예쁨 받고 아, 잠깐.
서툰 거야? 못하는 거야? 서툰 거야? 못한 거야?
서툰 건데
못해?
어떡해.
부족해?
못하고
어떡해. 어떡해.
야, 그냥 시간을 다 쓸까, 우리? 아무것도 안.
귀여운 동물이야. 그런데
어떡해. 끝, 끝.
고양이, 개.
맞아!
잠깐만.
와, 우리 지금 몇 점을 먹었어?
뭐야?
8점을 먹었어,
뭐야?
자, 우리
우리.
나?
그러네.
정답을 좀 보고 얘기할까?
뭐야?
어설픈 고양이.
어설픈.
아니야, 이거.
아,
고양이.
아.
어설픈 고양이. 아, 좀 어설펐어, 이번에.
이게 규칙이 특히나
아니.
아, 그래요?
어.
내 모습 봤으면 됐는데.
<laughs>
아.
아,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하지. 지금 내 모습.
나를 형용사로 표현해.
무섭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정지가 됩니다.
이번 영상 하이라이트는 너야.
아니요.
내가 그 넘쳐 나간다.
무섭다.
와.
나 잘 쳤어, 근데.
근데 이 와중에 우리 두 개가 공개가 됐어.
뭐야?
잠깐만, 우리 이거 읽어보자.
어.
틀릴 때마다 비빅 해야 돼. 비빅.
우리가 뭔가 정답을 말했는데 틀릴 때마다
비빅. 비빅.
그러니까 출제자가 삐빅 하는 거지?
삐빅.
비빅.
출제자가.
단어 묘사 손 쓰면 안 돼.
아, 네.
아, 손을 쓰면 안 돼.
엄청.
내가 해볼까?
비빅.
자, 준비, 시작.
뛰지 않는 거.
걸어가는.
걸어가는?
맞아, 그거에서 비빅.
응.
뭔데?
<laughs> 빵에 바르는 거.
손.
땅에 발라?
빵에 발라
잼!
버터.
먹는, 맞아, 그거에
걸어가는 버터?
걸어가는 잼!
맞아.
걸어가는 잼.
와! <laughs> 맞았어.
오! 걸어 다니는 잼이구나.
어.
비싸지 않은 거.
싼!
싼 거, 싼?
거기서
저렴한, 싼.
피자
싼 피자. 싼 핫도그?
피자에 뿌려 먹는 핫.
싼 핫소스.
핫소스! 소스! 싼 소스!
싼 소스. 싼 소스.
싼 소스!
예!
오!
나 너무 잘해.
하나만 더 가면 우리 규칙 오픈. 말을 잃었다.
뭐야?
<laughs>
끝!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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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날씬하지 않은.
끝!
말을 하지 마, 그냥!
끝!
아, 비빅!
<laughs> 끝났다고!
아니, 틀린 게 아니라 그만이라고.
끝났어!
비빅.
아유!
아, 근데 이게 계속 틀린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때 못 잡아냈으면 끝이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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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우리 봐줬다?
뚱뚱한 인형.
아, 뚱뚱한 인형. 뭐라 그랬어, 아까? 그래, 넘어가자.
자, 지금 새로운 규칙이 공개가 됐는데, 맞아 또는 아니라고 말하면 안 돼.
응.
그리고 단어 카드를 뽑고 3초 이내로 설명을 시작해야 돼.
옆에 누가 코 먹었어.
<laughs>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단어를 보자마자 이거는 <laughs>
이거는
오!
어.
<laughs>
이거는
맞아.
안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했어.
아니 아직 생각 안 했어.
아니야.
아직
오케이.
알죠, 알죠.
생각 안 했어.
알죠, 알죠.
아, 기대된다.
진정해, 진정해.
아, 우리 이번 판 이길 것 같아.
긴장해.
아, 좀 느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좋아.
아니야,
맞추면 돼.
끝나겠네.
느낌 좋아.
아니야.
잘 맞추면 돼.
아니야, 또 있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여기서 끝나버리겠네.
진정해.
준비,
시작.
시작.
시작!
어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목욕을 해. 목욕을 하는데, 그 목욕이, 야, 아니, 아니, 너네 욕조 없어?
샤워.
아니, 이거 아닌데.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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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Bathroom?
잠깐만.
어떡해. 3초 내로 설명 안 했어 또.
샤워실.
어떡해.
아, 설명.
샤워기.
아,
샴푸를 머리에 하면 어떻게 돼?
거품 많이 나.
버블, 버블.
비가 오면 뭐 있어? 어, 나 너무 잘한다.
우산, 거품 나는 우산?
거품우산.
나 너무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뭐야?
와.
뭐야.
하면 되지? 어. <laughs>
아니, 우리다, 우리.
아니.
그만.
끝났다.
끝. 뭐야?
이겼는데 왜 미안하지?
미안해. 미안.
이겼는데 왜 미안하지?
근데
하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궁금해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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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그러는데 니네 집에 욕조 있냐고 왜 물어보는 거야?
없어요.
아니 갑자기 질문하다가 내가 뭐라고 했더니 니네 집에 욕조 없어? 막 이러는 거야. 뭐, 왜, 뭔 상관이야 이게?
일단 우리가 이겼어.
와!
와!
설명 못했어.
와! 와!
이겼는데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자.
아,
어떻게?
리군이 설명할 때까지.
점수 가는지?
그치? 동일 라운드.
뭐 동점
그러면은 내가 실책 없이 여기서 끝나면 우리가 진짜로 리얼 이기는 거고, 중간에 우리가 해서 아,
이기는 거고, 만약에 이제 하면은 그냥 비기는 걸로.
아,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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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기는 걸로 해줄게 우리가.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이겼지만 비기는 걸로 해줄 수 있다.
이거는 뭐,
그렇게 해줄 수 있다.
기역시옷, 기역시옷.
자, 우리의 보너스 게임.
이렇게라는 표현 쓰지 않기가 나왔는데, 우리 이거 그냥 어차피 뭐 번외로 하는 거니까 이걸 쓰면 좋을 것
맞아.
어?
같아.
이거 대박이야.
왜?
이거 우리가 이제 노래하듯이 말하기.
<laughs> 이거 약간 리군을 죽여라 아니야?
또
아니, 근데 이거
이건 뮤지컬 배우잖아. 이런 거 알지.
리군을 뽐내자네.
잠깐만.
우리가 틀릴 때는 다 삐빅 해야
그 삐빅,
손 쓰면 안 되고
되고 손도
잠깐만, 근데 삐빅도
단어는 잘 되고.
쓰면 안 돼.
노래하듯이 해야 돼?
삐빅.
<laughs> 해볼게.
잘하는데?
아, 이건 하나, 둘, 셋.
오늘 하니?
풍선을 불면 풍선이 맞아.
부풀어 오르는
잘하는데?
잠잘 때 침대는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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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빅.
이불 베개 베개 고민형
잠자.
나만의 기회를 좀 줄래? 그래야 설명을 하지.
계속하렴.
이거는 너무 푹신해. 여기 누우면은 잠이 잘 와.
추파 침대
삐빅.
매트리스.
맞아, 그려봐.
뭐지?
뭐였지?
아, 그게 뭐지?
풍선이 바람을 불면
부풀어 오르는 침대 부풀어 오르는
매트리스.
삐빅.
매트리스.
부풀어오른 매트리스.
정답! 하나 더 해볼까?
끝났어.
아, 와, 그래, 우리 됐다.
우와.
오, 이게 되네.
와, 하나도 안 틀렸어,
이게
하나도 안 틀렸어.
심지어.
되네. 이게 되네.
잘하네. 내 손을 좀 썼어.
와, 나 인정할게.
아, 맞는데 우리가 손을, 근데
인정할게.
사실 손을
나 손 많이 썼어.
아, 손을 많이 써.
썼는데 이걸 안 발견했어.
아니, 근데 노래하는데 손 안 쓰면 좀 반칙이지.
아, 그치.
<laughs> 아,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와, 아, 감사합니다.
손을 쓴 게 아니야. <laughs>
우와.
와.
공연 본 줄 알았네. 공연 본 줄 알았어.
나 민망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맞힌 문제는 한 2개 됐나? <laughs> 그랬는데 이겼어.
막, 와!
아, 그렇네.
아, 아, 웃겨.
아, 두 문제밖에 못 맞췄지만 이겼어 우리가.
아, 세진아 좀 잘하지 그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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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탓, 오, 남탓, 오,
제가요?
엑스맨을 찾아라 게임도.
아니?
오.
<laughs> 이거 많이 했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 게임은 요 금지어 게임이었습니다.
와, 와.
와. 자, 우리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올게요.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